네, 안녕하세요. 유학신당입니다. 띠별운세 호랑이띠 편을 방송을 보시고요. 우리 또 부산에서 신도님께서 인연이 닿아서 제일 높고 빛이 발하는 자리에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그 시절은요, 이야기 들어보면 지금 우리 살아가는 젊은 세대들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정말 정말 눈물 없이는 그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어요. 정말 무릎이 딸도록 온몸이 부서져라 살아온 세월의 분들이에요. 지금 이 시국이 물론 힘이 듭니다만은 그때 그 시절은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 이제 살만하니 온몸이 고장이 나서 병원 다니기 급급하고 놀러도 잘 못 다니는 그러한 형국들이 많아요. 네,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우리 부산의 김씨기준님, 관세음보살님 전안에 기도드리고요. 우리 신도님들께서 보내주신 기도비로 또 좋은 곳에 또 확장을 했습니다. 좋은 분과 인연이 되어서 기도를 열심히 해서 또 관세음보살님으로 채워지는 날까지 열심히 기도를 드리려고 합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열심히 기도드려서 성불받기를 최선을 다해서 기도드릴게요. 마음 편안하게 전화주시고 또 상담에 나가시기를 바랄게요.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성불 받으세요.